한빛티비 한빛입니다. 오늘은 안녕. <laughs> 오늘은 이 잡화상인에서 자, 누르면은 오른쪽 아래에 자동 주문 설정이 있더라고요. 여기 보시면은 이 자동 주문 설정을 항상 맞춰 놓으시면 어, 설정한 수량에서 현 소지 수량을 뺀 만큼 자동 주문이 된다고 해요. 그러니까 이게 참 편하죠. 저도 이거 몰랐는데 음, 알게 돼서 참 이렇게 이십 개 설정을 해놓습니다. 뭐 이런 식으로 설정을 해놓으면은 항상 뺀 만큼 설정 완료 누르고서 이제 어떻게 하면 되냐, 네, 잡화상인을 누르면은 이제 에, 자동 담기를 누르시면 이렇게 부족한 만큼만 이렇게 사, 사지죠. 되게 편하죠. 네, 이번에 한번 보죠. 뭐가 부족했고 뭐가 더 그랬나. 어, 제 생각에는 아이고, 내가 먹었네. <laughs> 이, 이걸 좀 줄이는 것도 나을 것 같아요. 자동 주문 설정해서 좀 많은 것 같은 거는 양을 좀 줄입니다. 이렇게 얘를 구백으로 줄이죠. 팔백까지 줄여도 될 것 같아요. 아니다, 구백으로 맞추자. 구백으로. 이런 식으로 뭔가 부족하거나 많은 거는 줄이, 줄이거나 늘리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어, 각성 주문서를 몇 개로 설정해놨지? 아, 이게 육 분이니까 백 개니까 백 개가 오천 분, 이게 칠십 개 정도면 될 것 같아요. 네, 이렇게 설정을 완료했어요. 어? 잘못했다. 경량탄도 좀 부족한 것 같아요. 만 개로 다시 설정하고요. 순간이동 주문서는 열 개. 아니다, 이거 오십, 오십 개. 귀환 주문서 열 개. 이렇게 설정해 놓으면 되죠. 네, 이렇게 설정 완료를 누르시면 간단하게 되는데, 나머지 분량은 이렇게 설정하면 되, 자동 주문을 하면 되죠. 어? 근데 왜 이렇게 뭐죠? 고기가 아, 자동 담기? 아, 자동 담기. <laughs> 자동 담기를 제가 안 눌렀네요. 음, 구매 결정을 하고 나머지 이걸 구매해버리면 되죠. 그러면 천육백십 개로 다시 천육백 개로 이걸 변경하면 되겠네요. 이렇게 맞춰놓으면, 예, 이런 식으로 하시면은 쉽게 사냥하시고 나서 한 번씩 제가 계속 맞췄거든요. 네, 이렇게 하시면 쉬우니까 한번 팁 알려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